삼십 년, 일본이 제로 금리라는 어쩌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경제 실험을 해온 시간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실험이 이제 곧 막을 내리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당신을 위해 파헤쳐 볼 자료들은 바로 이 역사적인 전환점에 대한 두 가지 다른 시선입니다. 하나는요, 시장의 아주 미세한 움직임까지 숫자로 빽딱하게 분석한 영문 리서치 보고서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 복잡한 현상의 맥락을 아주 친절하게 풀어쓴 한국어 블로그 분석글이죠. 오늘 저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삼십 년간 굳게 닫혀있던 일본은행의 금고문이 왜 지금 열리려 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터져나올 돈의 흐름이 당신의 자산과 우리 경제에 어떤 거대한 파도를 몰고 올지 그 핵심을 제대로 짚어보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볼까요? 역시 가장 먼저 드는 질문은 이거 같아요. 왜 하필 지금일까요? 지난 삼십 년간 그 수많은 위기에도 끄떡없던 일본은행이 마침내 움직이려는 결정적인 이유, 대체 뭘까요?
네, 두 자료를 종합해보면 마침내 세 개의 퍼즐 조각이 맞춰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첫 번째 조각은 바로 지속 가능한 물가 상승입니다. 일본의 핵심 물가 상승률이 무려 삼 년 넘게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계속 웃돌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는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찍었고요.
어, 잠깐만요. 일본 물가가 오른다는 이야기는 사실 예전에도 종종 있었잖아요. 유가 같은 거 잠깐 오를 때마다 어, 드디어 디플레이션 탈출하나 하다가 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곤 했는데 이번엔 뭐가 다른 거죠?
아, 아주 정확한 지적이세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과거에는 유가나 뭐 원자재 가격 급등 같은 외부 충격이 대부분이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일시적인 요인을 다 제외하고 봐도 물가가 꾸준히 오르고 있다는 게 확인된 거예요. 자료에 따르면 일본은행 내부에서도 아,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다라는 공감대가 형성됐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아하, 이제는 체질 자체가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근데 사실 물가만 오르면 사람들 살기는 더 팍팍해지는 거 아닌가요? 월급은 그대로인데 말이죠.
바로 그 지점이 두 번째 퍼즐 조각입니다. 바로 의미 있는 임금 상승이죠. 이천이십오 년 봄철 임금 협상, 일본에서 춘투라고 부르는 이 협상에서요. 평균 삼 퍼센트가 넘는 기본급 인상이 이루어졌어요.
삼 퍼센트요?
네. 이게 그냥 조금 올랐네 수준이 아니에요. 물가 상승률을 살짝 웃도는, 그러니까 실질 소득이 증가하는 수준의 인상이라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일본은행이 수십 년간 기다려온 바로 그 신호, 즉 물가와 임금이 함께 오르는 선순환의 고리가 드디어 맞물리기 시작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로 본 거죠.
음, 물가랑 임금이 같이 오르는 게 이론적으로는 선순환인데, 근데 자료를 보니까 임금 상승률 삼 퍼센트가 물가 상승률 이 점 칠 퍼센트를 정말 겨우 앞지르는 수준이잖아요. 이게 정말 건강하다고 말할 만큼 튼튼한 신호일까요?
서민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살기 팍팍하다고 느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바로 그래서 세 번째 퍼즐 조각이 중요합니다. 바로 일본은행 스스로가 던진 명확한 신호죠. 우에다 가즈오 총재가 십이월 회의에서 공식적으로 금리 인상의 장단점을 고려하겠다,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아, 직접요?
네. 중앙은행 총재의 입에서 나온 이 정도 발언은 사실상 곧 시작하겠습니다라는 예고편이나 다름없습니다. 심지어 다무라 나오키 같은 좀 매파적 성향의 위원은 이미 결정해야 할 단계다 이러면서 노골적으로 인상을 압박하고 있고요. 정책 결정자들이 아직 좀 부족하지만 이제는 움직여야 할 때라고 결심했다는 뜻이죠.
내부적으로도 공감대가 무르익었다는 거군요. 모든 게 금리 인상을 가리키고 있네요. 시장에 이걸 놓칠 리가 없을 텐데요. 벌써 돈의 흐름이 바뀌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어디서부터 반응이 오고 있나요?
시장은 이미 축포 대신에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죠. 단기금리 선물 시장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금리 인상 가능성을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보고 있어요. 이건 그럴 수도 있다가 아니라 그렇게 된다에 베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 직접적인 지표는 국채금리인데요. 이 년 만기 일본 국채금리가 영 점 구칠오 퍼센트까지 치솟았는데 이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고치예요. 시장은 이미 금리 인상을 가격에 다 반영하고 있는 셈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 거대한 변화가 만들어낼 파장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죠. 금리가 오른다는 건 결국 돈의 값어치가 달라진다는 뜻이니까 가장 먼저 금융시장이 요동칠 텐데요.
네, 세 가지 전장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격전이 벌어질 겁니다. 엔화, 국채, 그리고 주식시장이죠. 가장 즉각적이고 아마 가장 격렬한 반응은 엔화 가치가 폭등하는 이른바 엔고 쇼크일 거예요.
아, 그 유명한 엔캐리 트레이드가 드디어 청산되는 건가요? 지난 수십 년간 거의 공짜나 다름없던 엔화를 빌려서 전 세계 고금리 자산에 투자하던 그 거대한 자금의 흐름 말이에요.
바로 그겁니다. 금리가 오르면 엔화는 더 이상 값싼 돈이 아니게 되죠. 그러면 그동안 엔화를 빌려 투자했던 자금들이 빚을 갚기 위해 일제히 엔화를 사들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게 왜 무섭냐면 보고서에 따르면 일부 기관 투자자들이 사용한 레버리지가 십 배, 많게는 이십 배에 달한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십 배 레버리지요? 그건 거의 도박에 가까운 수준 아닌가요? 그런 고위험 투자가 그렇게 만연해 있었다는 건가요? 자료에서 그 규모를 어느 정도로 추정하나요?
정확한 총액을 추산하기는 어렵지만 수천억 달러 규모로 추정하고 있어요. 이십 배 레버리지면요. 환율이 단 오 퍼센트만 반대로 움직여도 원금 전체가 그냥 사라지는 구조입니다. 작은 환율 변동에도 글로벌 금융시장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연쇄 파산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하는 이유죠.
자료의 시나리오에 따르면 현재 백오십 엔대인 달러당 엔화 환율이 백사십오 엔을 넘어 백삼십 엔대까지 급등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었네요. 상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럼 두 번째 전장인 국채시장은 어떻습니까? 일본 정부 부채가 어마어마하다고 들었는데요.
여기가 어쩌면 가장 큰 뇌관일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은 곧 국채 가격 하락을 의미하니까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 점 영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데 진짜 문제는 일본 정부가 짊어져야 할 이자 부담입니다. 아시다시피 일본의 국가부채는 지디피 대비 이백삼십사 점 구 퍼센트, 세계 최고 수준이죠. 보고서의 분석이 정말 충격적인데요. 금리가 단 일 퍼센트만 올라도 일본 정부가 추가로 내야 할 연간 이자 비용이 무려 십삼조 엔이 늘어납니다.
십삼조 엔이요? 잠깐만요. 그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우리 돈으로 약 백이십조 원이잖아요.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거의 오분의 일에 가까운 돈인데 그걸 단순히 이자로만 더 내야 한다고요? 일본 정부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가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죠. 이미 이천이십육 년 정부 예산안을 보면 이자 갚는 데만 국가 예산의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약 삼십이조 사천억 엔을 책정했어요. 나라 살림의 사분의 일을 빚 이자로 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자가 더 오른다. 결국 다른 복지나 국방 예산을 줄이거나 아니면 또다시 국채를 발행해서 빚으로 빚을 막아야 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이지비 tantrum, 즉 일본 국채 시장이 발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 주식시장은요? 보통 금리 인상은 주식의 악재라고 하잖아요. 일본 증시도 타격을 입게 될까요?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아요. 업종별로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리는 차별화 장세가 나타날 겁니다. 예를 들어 미츠비시 유에프제이 같은 은행이나 보험사들은 오히려 호재를 맞이하죠. 예금금리보다 대출금리를 더 빠르게 더 많이 올리면서 예대마진이 크게 늘어나니까요. 그야말로 돈 버는 기계가 되는 셈입니다.
그럼 반대로 힘들어지는 곳은 어디일까요?
단연 도요타나 혼다 같은 수출 기업들이죠. 엔화 가치가 오르면 해외에서 똑같은 가격의 차를 팔아도 엔화로 바꿨을 때 손에 쥐는 돈이 줄어들잖아요. 가격을 올리자니 경쟁력이 떨어지고 그대로 두자니 수익성이 약화되는 딜레마에 빠지는 겁니다. 또 부동산 투자 신탁, 리츠, 리츠처럼 빚을 내서 부동산에 투자하는 상품들도 자금 조달 비용이 올라가면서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여요.
알겠습니다. 은행 주식은 오르고 수출기업 주식은 떨어지고 이런 금융시장 지표도 중요하지만 당장 월급 받아서 대출이자 내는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이게 어떻게 다가올지가 더 궁금해지네요. 그런 이야기도 자료에 나와 있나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이번 금리 인상의 가장 아픈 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숫자가 아니라 실제 사람들의 삶에 미치는 영향이죠. 첫 번째는 가계에 떨어질 이자 폭탄입니다.
놀랍게도 일본 주택담보대출의 약 팔십 퍼센트가 변동금리예요.
팔십 퍼센트나요? 왜 그렇게 많죠?
지난 삼십 년간 금리가 오를 일이 전혀 없었으니까요. 굳이 비싼 고정금리를 왜 해? 라는 인식이 사회 전체에 팽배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상황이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올라도 일억 엔짜리 대출을 받은 가구의 월 상환액이 오만 엔, 우리 돈으로 약 사십육만 원이나 늘어날 수 있다고 해요.
월 사십육만 원이면 한 가구의 한 달 식비나 교육비가 통째로 날아가는 돈인데요. 이건 정말 엄청난 타격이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도쿄 같은 대도시 집값이 급등할 때 영끌에서 집을 산 이십 대, 사십 대 젊은 가구들에게는 직격탄이 될 수밖에 없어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제로금리 세상에서만 살아왔던 세대가 생애 처음으로 금리 상승의 공포를 온몸으로 체감하게 되는 겁니다.
기업들은 어떤가요? 특히 자금력이 약한 중소기업들은 버틸 수 있을까요?
기업들에게는 본격적인 옥석 가리기가 시작될 겁니다. 대기업들은 환헤지 같은 금융기법으로 어느 정도 충격에 대비할 수 있지만 중소기업은 속수무책이죠. 물론 수입 원자재에 의존하는 일부 기업은 엔고 덕분에 비용을 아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급증하는 대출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울 거예요. 여기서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개념이 바로 좀비 기업입니다.
아, 이익을 내서 직원들 월급은커녕 은행 이자도 못 갚는 기업들을 말하는 거죠?
정확합니다. 그동안 초저금리라는 인공호흡기에 의존해서 간신히 연명해온 기업들이죠. 금리가 정상화된다는 건 이 인공호흡기를 떼어버리는 것과 같아요. 더 이상 싼 이자로 빚을 돌려막을 수 없게 되고 결국 시장에서 퇴출되는 구조조정의 칼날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좀비 기업 이야기가 흥미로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네요. 이 기업들이 사라지면 거기서 일하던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되는 거죠? 자료에서 이런 구조조정이 단기적으로 실업률에 미칠 충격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나요?
네, 두 자료 모두 그 점을 우려하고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대량 해고 사태가 벌어지면서 실업률이 급등하고 사회적 갈등이 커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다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비효율적인 좀비 기업에 묶여있던 자본과 인력이 생산성 높은 신산업으로 이동하면서 일본 경제 전체의 체질을 개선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분석하죠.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라는 시각입니다.
그렇군요. 이 거대한 파도가 일본 내부를 휩쓸고 있는데 이 파도가 과연 바다를 건너 우리 한국까지 밀려올까요?
피할 수 없습니다. 한국은 일본과 산업 구조가 매우 유사한 경쟁적 쌍둥이 관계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되죠. 크게 두 가지 경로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수출 경쟁 구도의 변화입니다.
엔화 가치가 오르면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는 떨어지는 효과가 있으니 우리 수출 기업에겐 유리한 거 아닌가요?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그렇습니다. 엔화 강세는 곧 원화의 상대적 약세를 의미하니까요. 이는 자동차, 전자, 기계처럼 세계 시장에서 일본 기업들과 피 터지게 경쟁하는 우리 수출 기업들에게 상당한 가격 경쟁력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보고서는 꽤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하는데요. 엔달러 환율이 백오십칠 엔에서 백오십 엔으로 오 퍼센트 정도만 움직여도 현대차 같은 한국 자동차 제조사에게 이에서 삼 퍼센트의 가격 우위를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분석해요. 글로벌 시장에서 이에서 삼 퍼센트는 승패를 가를 수 있는 엄청난 차이죠.
단기적으로는 호재라는 거군요. 그럼 장기적으로는요? 다른 영향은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 경로가 더 중요할 수 있는데 바로 자본시장의 변동성입니다. 자료를 보면 원화와 엔화의 환율 상관관계가 영 점 팔오 이상으로 매우 높게 나타나요.
거의 한 몸처럼 움직인다는 뜻이네요.
네, 맞습니다. 엔화 가치가 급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본에 투자했던 글로벌 자금이 수익을 실현하고 빠져나오거나 반대로 더 높은 금리를 쫓아 일본으로 새로운 자금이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거대한 자본의 이동은 우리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을 크게 흔들 수 있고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결정에도 엄청난 부담을 주게 됩니다. 우리 경제 상황만 보고 금리를 결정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는 거죠.
결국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이 거대한 전환의 결론은 무엇이라고 봐야 할까요?
자료들은 일본은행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마침내 금리 인상의 첫 발을 내디딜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결론 내리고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금융시장의 충격이 있고 실물 경제에도 상당한 고통이 따를 겁니다. 하지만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이건 일본 경제가 지난 삼십 년간의 비정상에서 정상으로 돌아가는 피할 수 없는 성장통이라는 거죠. 다만 그 고통의 무게는 모두에게 공평하게 돌아가지는 않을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빚 많은 젊은 가계와 경쟁력 없는 중소기업에 집중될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그렇군요. 정상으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자료들이 경제적 분석을 넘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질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경제적 분석을 넘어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이번 금리 정상화는 단순히 숫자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일본 사회에 삼십 년 묵은 균형추를 옮기는 일입니다. 초저금리가 유지시켜온 안정의 시대가 가고 금리 상승이 가져올 효율과 경쟁의 시대가 오는 것이죠. 여기서 진짜 질문이 나옵니다. 과연 일본 사회는 이 변화의 고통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좀비 기업의 퇴출과 가계의 이자 부담이라는 혹독한 대가가 과연 생산성 향상과 경제 체질 개선이라는 달콤한 과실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고통이 극심한 사회적 갈등을 낳아 또 다른 잃어버린 십 년의 시작이 될까요? 어쩌면 이것은 비단 일본만의 질문이 아닐 겁니다. 우리 사회가 미래를 위해 오늘의 고통을 어디까지 감수할 수 있는지 바로 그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도 던지고 있는 것이죠.